필라 게시판에서 알려드립니다. 필라 한인 침례교회에서는 1월 27일 금요일 오후 8시에 좋은 씨앗과 리디머 프레이즈 밴드팀을 초청하여 말씀과 찬양의 축제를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515-1109 필라 한인 침례교회 박종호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한기부 신년 기도회가 1월 29일 주일 오후 5시에 세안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577-0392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탁구 동호회가 매주 목요일 7시 30분에서 10시 30분까지, 주일은 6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 체리힐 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856-236-2311 신광철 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축구 동호회 회원을 모집합니다. 연습은 매주 주일 오전 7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이며 장소는 홀셈 High School Football Stadium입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992-5462 또는 전화번호 215-500-1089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지역 테니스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우드 파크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09-649-3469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감리교회 무료 건강 상담 및 침술 치료가 매월 첫 주와 둘째 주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264-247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 몸 살리는 요가 교실이 매주 수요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에 아시 옆 용검관에서 갖게 됩니다. 준비물은 편안한 옷과 타월, 매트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237-8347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전통무용 강습 및 장구교실이 무용은 오후 2시에, 장구는 오후 4시에 둥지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312-4431 정세영 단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폐아동 부모를 위한 서포트 그룹 모집이 필라 서재필 센터, 필라 또는 랜스델 지역에서 갖게 됩니다. 최소 3명 이상 모이면 시간 장소 결정이 예정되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648-7458 임세라 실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목회연구원 모임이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세안장로교에서 갖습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10-203-6968 황준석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장경동 목사와 함께하는 신년 축복 행복 전도축제가 1월 27일 금요일부터 1월 29일 주일까지 뉴저지 양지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09-338-3732 장두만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셰퍼드 콰이어 단원 모집이 필라델피아 매주 월요일 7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 등대연합감리교에서 가지며 체리힐 지역 매주 화요일 8시부터 10시까지 체리힐 제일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577-7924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목사의 신년 할애가 1월 30일 월요일 오전 11시에 몽고메리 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471-7777 회장 최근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 필라지회 2017년 진중세례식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목사, 장로, 집사, 일반 성도이며 참가 신청은 2017년 1월 30일까지입니다. 진중세례식은 2017년 4월 19일 경남 창원 해군사령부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577-0392 회장 이대우 목사께 또는 전화번호 267-917-3315 총무 김영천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식품협회 2017년 첫 식품위생교육이 1월 17일 화요일, 1월 24일 화요일, 1월 25일 수요일 서재필센터 강당에서 개최합니다. 신청은 식품협회 홈페이지 kagro.com으로 해주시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902-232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식품협회 2017년 장학생 공모 접수 마감이 2017년 2월 9일 목요일까지이며 kagro.com 홈페이지에 접수하며 장학금 수여식은 2월 19일 주일 오후 6시에 라일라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476-1432 또는 전화번호 267-902-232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해군 동지회 신년 할애가 1월 26일 목요일에 갖게 됩니다. 장소는 해군 동지회 본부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475-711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21세기 한중미 지도자회 신년도 디너 모임이 2월 17일 금요일 저녁 7시에 라일라이 가든에서 갖게 됩니다. 참가비는 저녁 식사 포함 $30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661-1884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골프연합회 주최 동계 골프 여행이 3월 3일 금요일부터 3월 5일 주일까지 버지니아주 윌리엄스버그의 킹스밀 리조트에서 갖게 됩니다. 접수 마감은 2월 11일 토요일까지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255-4422 정우연 회장께 또는 전화번호 267-475-2783 정창용 부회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한빛성결교회 이대우 목사의 장남 승학군과 신부 김현정 양의 결혼식이 2월 4일 토요일 오후 5시에 몽고메리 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577-0392 이대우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한국국악원에서 대중가요, 성악, 각종 악기 연주자 단원 모집을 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312-4431 정세영 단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라 게시판이었습니다.